음. 아침이 밝았습니다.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해주세요. <laughs> 뭔지 알지? 와, 야, 날씨 너무 좋은데? 아, 날씨 너무 좋아요. 와, 대박이다. 햇빛도 그렇게 안 강한 느낌이야. 저희는 모닝 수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우와. <gasps> 이야. 와. 어, 여기도 예쁘다. 음. 와, 여기 view가 너무 좋고요. 저 멀리 바다도 보입니다. 여러분, 희의 삼각대입니다.
이게 이런 용도 아닐까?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어. 그러네. 포, 알고 보니 삼각대였던 거야.
딱이야.
호각대야, 호각대.
아, 너무 추워요. 와, 너 진짜 잘 어울린다.
저희는 준비를 하고 조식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하리카, 상추, 스시, 라이스.
상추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와, 맛있겠다. 아, 망고가 없네, 진짜. 과일. 이거 뭐지? 용과인가?
이거 용과.
아, 이건 뭐야? 포트 boiled rice. 어, 곰국? 고깃국이네, 고깃국. 이거는 치킨.
흰쌀밥이 없네.
쌀밥 있고, 요거트, 요거트 이렇게 해먹고, 이거는 빵 구워서, 이거 뭐야? 어, 이거 버터인가 봐.
우와, 귀여워.
그지?
어, 빵 구워가지고 바꿔 먹어.
그러자. 빵 구워.
올려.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아, excuse me? How can I use this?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맞아요?
Right? Is it right?
밑으로 나오나 보다.
아, 어머나 세상에.
와.
어머나 세상에.
저희는 이렇게 조식을 퍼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과연 어제 그 젤리에 이어서 맛있을지. 따뜻한 커피. 음.
괜찮아? 닭죽이야?
어, 아니, 아니야. 닭죽 느낌 나는데?
음, 음,
맛있지? 음, 아, 맛있다.
음.
원래 맛있나?
버터를 약간 두껍게 바르는 게 좋아. 앙버터처럼.
그냥 많이 바르겠다는 거 아니야?
맞아. 사실 메뉴 시켜 먹어.
음, 굳이?
돈 내라겠지?
그럼.
어, 시켜 먹더라고.
그러네.
무료인가?
Hello. Uh, have you ordered alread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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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f we have breakfast, is it free?
Uh, may I have your room number? Can I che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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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트
Eight to six.
Eight.
포함이었어.
Okay. Your room has breakfast, so you can order this
아, 예.
Free?
uh, for free.
음, 이걸 진- 진작 했지 우리가.
Two, two.
Uh, ten menu for one.
One for one? 어? Everything? 진짜 사람들 어쩐지 다 그걸 시키더라.
그래. 조식이 나왔습니다. 계란을 깨보시죠.
피났어.
헉, 빛났어.
계란 컬러가 우리랑 다르다.
야, 이거 휴지 아니냐? 휴, 휴지에 감싼 거 같은데? 와, 완전히, 와, 대박. 계란 색깔이 형광이야. 똑같은 치킨 수프? 요게 American breakfast. 아까 치킨 수프. 그 맛이야.
응.
음, 좀 다르네. 아까 거기서 간을 얘네가 해준 거야. 응, 응.
땡.
소세지.
음. 맛있다. 好吃.
이것도 아까 있던 건데.
그래?
어. 내 생각에 거기에 있는 걸로 조합을 해주는 거야.
해주는 거네.
그냥 계란이랑 베이컨이랑. 음.
계란 맛있네.
계란이 맛있다. 태국이 계란이 맛있네.
계란 맛집이야?
어, 나 계란 맨날 먹는데.
아, 너 계란 전문가네.
음, 맛이 달라.
우리는
오늘 우리가 술을 많이 안 먹는다면 나는 내일 일찍 일어나서 피트니스 헬스를 하고 여기서 단백질 보충을 할 거야. 어때? 니모! 니모 투어?
저희는 탈 차를 탔습니다. 니모 니모를 외치다가 니모 니모니 니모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음, 와, 저희 저희 집 사람. Cheers. 속지 않게 반 정도는 빨리 마셔야 돼.
응.
근데 진짜 된다고. 너무 맛있다.
되게 석류를 이렇게 통으로, 석류 먹는 거 되게 번거롭잖아. 씨 때문에.
음, 음, 음.
이렇게 통으로 즐길 수 있어.
여기 강원도 가는 길은 지금 강릉 가는 것 같은데 아직도 이동 중입니다. 언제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언제 도착하는 거죠? 와, 미쳤다. 야, 여기 완전 대박이다. Blue!
너무 없지?
응, 응, 응. Blue! 아저씨! 너무 좋다. 와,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예. 근데 지금 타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벌써 타고 있는 느낌이야. 한국 갔는데 이만 보이면 어떡하지? 와, 근데 아직 여기는 물이 에메랄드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요.
오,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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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kay.
오케이. 오! 나 차원이 다르네, 낚시배랑. 오이씨.
노피씨?
No fish.
너무 예뻐. 보기보다 몸색이 훨씬 더. 아, 내일도 와야 되나? 내일 또 와야 되나?
그러니까 한번 일단 찾아보자. 이거 완전 잔잔하네.
아, 내일 우리, 우리 바다를 나와야 되네.
그래. 출발합니다. 들어. 킵. 오케이.
One, two,
와, 차가워. 우후. 야, 이, 어, 야 이제 이제 터득했어. 나 오리발 처음 해봐가지고. 서, 지, 지금 서잖아. 아직 아까 진짜 진짜 살 help me 했네, help me.
혼자 난리 쳤어?
어, 혼자 터득했어. 죽을 뻔했네. 가면은 어.
나 계속 저거 찍어준다고 해가지고 내려가서 찍어 완전 밑에까지. 아, 내려보내줘.
아, 아 내려 보내줘?
열을 이렇게 눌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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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고?
빼고.
헐.
치고. 이 돌멩이 밑에 밑에 니모가 두 마리 있어.
아, 아 니모 주황 색깔?
조그만한 거.
아, 두 마리.
그걸 계속 찍어주는 거야, 사진을.
아, 아. 오. 어, 안녕. 어, 안녕. 안녕. 아. 어.
엄청 깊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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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대. 끝났다 합니다. 다시 견인되어 갑니다. 레카차 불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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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모자 타다 떠나라고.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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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나가는 중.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척다리. 응. 안녕. 어? 아, thank you. 돌아갑니다. 집으로. 여기 이마에 주름을 남기고 집으로 갑니다. 와, sunset 미쳤습니다. 여기서 카메라에 안 담겨. 와, 진짜 극락이라는 말이 맞네.
이게 어머,
응.
끝까지 올라가.
이런 어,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핀셋을 보자. 아, 여기
음.
Where the sun never goes down and time has slowed down.